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우리 동이 오늘은 뭐 할 거예요?
멋진 거랑 귀여운 거 한번 찍어봐.
그래요? 앞에 앤트맨이 손 흔들고 인사하네요.
여자 스파이더맨이 온대요.
아, 여자 앤트맨? 아, 여자 앤트맨을 동이가 보여줄 거예요?
네.
그러면 뭐부터, 여자 앤트맨부터 보여줄래요?
아니요?
그러면 뭐부터 할래요? 귀여운 멍멍 인형이에요?
네.
눈 다 가렸네. 걔는 동이가 좋아하는 앤가 봐요.
네.
아, 우리 동이가 좋아해서 소개해주고 싶었구나.
네.
아, 그렇구나. 귀여운 멍멍이에요. <laughs> 볼을 너무 빵빵하게 누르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구나. 발도 조그맣고 손도 조그맣고 귀엽네요.
야? 야?
목도리까지 했네요.
<laughs> 야?
우와, 그렇구나. 그 다음은
응?
스파이더맨, 펀치 스파이더맨. 아니, 앤트맨을 공격하면 어떡해요. 이따가 여자친구도 올 건데.
<laughs>
안 돼, 떨어질 것 같아. 그만해, 그만해.
안 떨어져요.
그런데 그 다리를 잡으니까 펀치를 하네요. 자세히 보여줄래요? 오, 조금만 내려서 조금만 이렇게 해서 보여주세요. 우와, 다리를 잡으니까 움직이네요. 오, 스파이더맨 나오셨다. 다음은 누구예요? 캡틴 아메리카? 방패가 멋진 캡틴 아메리카네요.
야.
우리 동이 앉아서 할까요? 머리가 조금밖에 안 보여요. <laughs> 우와, 캡틴 아메리카는 방패를 잘 쓰나 보다. 맞죠?
네.
방패 가지고 뭐 어떻게 해요?
방패 막 날리고 방패로 막 방어해요.
아, 그렇구나. 엄청 힘세겠다. 방패 무거워 보이는데.
방패 무거워요.
아, 그렇구나.
요건 안 무거운데 진짜 방패 무거워요.
아, 그렇구나.
허팝으로 봤는데 진짜 방패 있었어요.
아, 호팝은 진짜 방패도 있었어요?
네.
그렇구나.
사서 막 19 불러서 캡틴 아메리카 방패로
간지러워요?
네.
아, 그 다음은 누구 소개할 거예요?
여자 스파이더맨 온다.
여자 앤트맨.
여자 앤트맨이 온다.
오, 상자 개봉!
여자 앤트맨이 온다. 예. 상자가 찢어졌는데.
상자 찢어줘도 돼요. 동이가 열어주세요. 잘 안 열리면 도와줄까요?
아니야? 찢어졌네.
오, 힘들면 아빠가 도와줄게요.
여기 테이프가 하나 더 있다.
아빠 줘보세요. 아빠가 테이프랑 찢어줄게요. 동이 힘들 것 같아요. 아빠가 도와줄게요. 아니면 반대쪽으로 열어볼래요? 오, 드디어 뜯었어요?
네.
와, 으쌰, 으쌰, 상자가 안 뜯기나 봐요. 찢어도 돼요. 확 찢어요. 와, 드디어
이제 여자 스파이더맨 왔대요.
여자 앤트맨.
여자 앤트맨 이제 곧 온대요.
우와, 여자 앤트맨은 날개도 있던데. 빰빰.
여자 앤트맨 나온다. 앤트맨 왔대요.
와, 날개, 밑에 날개.
내가 빼려 했는데.
날개 보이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다 빼지 말고 날개 빼는 거 보여주세요. 오, 날개 뒤를, 오, 날개를 와스프한테 붙여주세요. 반대로.
네?
위아래가 바뀌었어요.
왜?
네, 그렇게 해요. 빠밤. 짜잔, 앤트맨 여자친구 보여주세요. 아유, 힘들었다. 동이는 걔 좋아하는가 봐요.
네. 머리 바꿔볼까요?
머리 바꾸지 말고 앤트맨한테 소개시켜줘요.
앤트맨 여자친구 왔어.
<laughs> 여자친구가 왔지만 앤트맨한테 세우기는 힘들어요. 으쌰.
이렇게 하자, 이렇게. 응?
눕혀 놓으세요. 그런데 동이야, 아까부터 동이 뒤에 스파이더맨이 매달려 있어요. 어? 오, 스파이더맨이 거미줄을 타고 날아갔어. 신기해. 동이 앉아서 설명해 줄래요? 진짜 스파이더맨 같은데.
이거 뺄 수 있어요.
아, 그렇구나. 걔가 좋아요? 오, 빠진 거 보여줄래요? 어떤 건지? 앉아서. 우와. 아, 그렇게 해서 거미줄을 탈 수 있는 스파이더맨이구나.
네.
우와, 진짜 멋져요.
제일 예뻐요.
아, 와, 앤트맨 여자친구 얼굴도 바꿀 수 있구나.
네.
그거는 손바닥도 있네요. 어우. <laughs> 빠밤. 아, 추가로 악당 얼굴이 들어있네요.
네. 이거 다 모으면 할 수 있어요.
그렇구나. 그렇구나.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 할 거예요?
네.
동이 고생했어요. 참 잘했어요.
갖고 놀 건데요?
가지고 놀 거예요? 가지고 노는 건 다음 걸로 찍어요. 시간이 너무 많이 됐어요. 조금 더 하요. 자, 동이 안녕.
안녕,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